오. 이제 히브리서를 살펴보자. 히브리서라는 책 이름부터 먼저 주목하기 바란다. 이렇게 말하면 사람들은 로마서는 제목이 로마서로 되어 있지만 그 책을 오직 로마 사람들에게만 대상으로 한 말씀이라고 한정할 수 없지 않습니까? 라고 말한다. 물론 그렇다. 그러나 로마인들은 이방인의 한 부류이다. 히브리서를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매우 중요한 구분을 이해해야 한다. 성령님께서는 신약에서 사람들을 세 그룹으로 나누신다. 유대인, 교회, 이방인이 그것이다. 이방인을 향한 서신은 에베소서와 골로새서, 데살로니가 전후서, 빌립보서, 고린도 전후서, 로마서 등이다. 그러나 히브리서는 아니다. 히브리서 삼 장 육 절을 보자. 그리스도는 자기 자신의 집을 맡은 아들이니 만일 우리가 확신과 소망의 기쁨을 끝까지 붙들면 우리가 그의 집이라. 이 구절을 읽으면 우리가 소망의 기쁨을 끝까지 붙잡지 않으면 구원을 잃어버릴 것처럼 느껴진다. 삼 장 십사 절을 보자. 이는 우리가 처음의 확신을 끝까지 견고하게 붙들면 그리스도께 참여한 자가 되기 때문이라. 이 두 구절만 읽으면 만일 확신과 소망의 기쁨을 끝까지 붙잡지 않고 그리스도께 참여한 자가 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 뒤에도 지옥에 갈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잠시 한 번만 진지하게 생각해 보기 바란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우리는 이와 비슷한 본문을 보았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우리는 이 구절에 나오는 끝이 무엇의 끝을 말하는지 공부했다. 우리는 이 끝이 사람의 생의 끝이 아님을 배웠다. 히브리서 삼 장 육에서 구 절을 보자. 그리스도는 자기 자신의 집을 맡은 아들이니 만일 우리가 확신과 소망의 기쁨을 끝까지 굳게 붙들면 우리가 그의 집이라. 그러므로 성령께서 말씀하시기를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경노의 때 곧 광야에서의 시험의 날과 같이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라. 그때 너희 조상이 나를 시험하였고 나를 증명하였으며 또 내가 한 일들을 사십 년 동안 보았느니라. 본문은 그 끝이 시기적으로 언제를 의미하는지 말해주고 있다. 이제 십사에서 십칠 절을 보자. 이는 우리가 처음의 확신을 끝까지 견고하게 붙들면 그리스도께 참여한 자가 되기 때문이라.
말씀에 이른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경노의 때와 같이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라 하셨으니 이는 어떤 자들이 말씀을 들을 때에 경노케 하였음이라. 그러나 모세에 의하여 이집트에서 나온 모든 사람이 그리한 것은 아니었느니라. 또 하나님께서 사십 년 동안 누구에게 노여워하셨느냐? 범죄하여. 누구였는가? 십구 절부터 사 장 이 절까지 보자. 그러므로 우리가 보건대 그들이 들어가지 못한 것은 믿음이 없었기 때문이니라. 그러므로 그의 안식에 들어갈 한 약속이 우리에게 남아있는 이상 너희 중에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두려워하리라. 실로 복음을 전해 들은 것은 그들이나 우리나 마찬가지이나 전파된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을 주지 못한 것은 그것을 들은 자들이 믿음을 결합시키지 못했기 때문이라. 히브리서 삼 장 육, 십사 절이 교리적으로 그리스도의 몸 안으로 들어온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를 향한 말씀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방금 읽은 이 구절들은 히브리인들을 향한 말씀이다. 여러분은 히브리인이 아니다. 그리스도는 자기 자신의 집을 맡은 아들이니 만일 우리가 히브리인들이 확신과 소망의 기쁨을 끝까지 굳게 붙들면 우리가 히브리인들, 그의 집이라. 이는 우리가 히브리인들 처음의 확신을 끝까지 견고하게 붙들면 그리스도께 참여한 자가 되기 때문이라. 실로 복음을 전해들은 것은 그들이나 우리나 마찬가지이나 전파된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을 주지 못한 것은 그것을 들은 자들이 믿음을 결합시키지 못했기 때문이라. 방금 읽은 이 구절들은 그리스도인이 아닌 히브리인들을 향한 말씀이다. 이 서신을 누가 기록했든지 그는 히브리인이다. 히브리서를 기록한 사람이 구원받은 히브리인이라는 사실은 히브리서의 몇몇 구절이 분명히 입증해준다. 하지만 그는 구원받은 히브리인들과 구원받지 않은 히브리인들 모두를 대상으로 해서 이 글을 쓰고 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에서 사도 바울은 같은 일을 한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인들에게 이렇게 말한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이제 너희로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았고 그 안에 선 것이라. 만일 너희가 내가 전한 복음을 굳게 잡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다면 복음을 통하여 너희도 구원받은 것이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이 절.
지금 읽은 이 구절은 바울이 때로는 구원받은 사람들과 구원받지 않은 사람들을 동시에 대상으로 해서 서신을 보낼 때도 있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히브리인들에게 보내는 서신에는 히브리인들을 향해 히브리인인 기록자가 이렇게 말한다. 만약 너희가 처음의 확신을 끝까지 확고하게 붙들면 너희는 그리스도께 참여한 자가 된다. 또 내가 말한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한다. 이제 히브리서 삼 장의 이 구절들을 명확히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끝이라는 말은 어떤 특정 기간의 끝을 가리킨다. 히브리서 삼 장 구에서 십팔 절에는 누군가가 지옥에 간다는 말은 단 한 구절도 없다. 캠벨주의자들과 은사주의자들은 이 구절들을 인용하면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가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다고 속인다. 그들은 히브리서 삼 장에서 말하는 구원이 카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것이라는 사실을 모르는 것이다. 히브리서 삼 장 전체를 읽어봐도 지옥을 뜻하는 말은 전혀 없다. 히브리서 삼 장은 약속의 땅인 카나안으로 들어가려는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에게 영적 적용을 할 수 있는 구절들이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잊어서는 안 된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주어진 것으로 교리에 유익하니. 물론 히브리서 삼 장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영적 교훈이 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일 절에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살았던 이스라엘에게 일어난 일을 가리키면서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권면으로 기록되었다고 말한다. 이제 그들에게 일어난 이 모든 일이 본보기가 되고 또 세상의 끝날들을 당한 우리에게 권면으로 기록되었느니라. 그러므로 이 모든 일은 영적으로 적용할 수가 있다. 그러나 히브리서의 저자가 히브리서 삼 장에서 영적 적용을 할 때 그 일들이 누군가가 구원받거나 회심하는 것이나 하늘나라에 가는 일과는 아무 상관이 없음을 분명히 밝히고 있는 것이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 장 사에서 십이 절에서 이 말을 하면서 불신으로 인해 광야에서 죄를 지은 자들이 죽었다고 말한다. 그러나 코라, 다단, 아비람 같이 제사장 직분을 전복시키려 한 예외적인 몇 사람을 제외하고는 누군가가 지옥에 갔다는 말을 찾아볼 수 없다. 코란, 다단, 아비람은 율법 아래 있는 구약시대의 유대인들이다. 그러나 여러분은 율법 아래의 구약시대에 사는 유대인들이 아니다.
그들은 실제로 이집트 땅을 빠져나온 유대인들이다. 그러나 여러분은 그렇지 않다. 그들은 안식일을 반드시 지켜야 한다. 그러나 여러분은 그렇지 않다. 로마서 십삼 장을 읽어보기 바란다. 그들은 모두 할례받았다. 그들에게는 모두 돼지고기와 바닷가재와 토끼고기, 메기 등을 먹는 것이 금지되어 있었다. 여러분도 그런가? 진리의 말씀을 올바로 나누지 않으면 얼마나 어리석게 되는지 이제 알게 되었을 것이다. 진리의 말씀을 올바로 나누지 않는 이 세상의 모든 이단들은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에게 합당치 않은 구절들을 들이대며 구원은 잃어버릴 수 있으며 그리스도로부터 떨어져 나갈 수 있다고 겁을 준다. 그들이 그러는 이유는 그들 안에 그리스도가 없기 때문이다. 이 점이 바로 그들이 가진 진짜 문제이다. 그들이 인용하는 히브리서 삼 장 말씀에 두려워할 필요가 전혀 없는 것은 그것이 회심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몸 안으로 들어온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가 지옥에 간다는 말씀이 아니기 때문이다. 본문은 구원받지 않은 히브리인들이 그들에게 주어진 일정 기간의 끝까지 처음의 확신과 소망을 견고하게 붙들면 그리스도께 참여한 자가 될 수 있음을 말하고 있다. 본문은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는 팔레스타인 땅의 실제적인 유업에 대하여 말하고 있는 것이다. 이것이 진리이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교수나 목사나 설교자나 사제나 장로가 이러한 진리를 부정한다면 그는 말씀을 변개시키는 구원받은 죄인이거나 아니면 현재 지옥으로 달려가고 있는 구원받지 않은 죄인일 것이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가능한 한 빨리 그와 교제를 끊고 진리로 돌아서야 한다. 디모데전서 육 장 오 절.